네, 안녕하세요. 김기준한의원봄 김기준 원장입니다. 그렇다면 사춘기가 이렇게 빨리 오는 아이들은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고 치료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 2, 3년 정도 병적으로 빠르게 사춘기가 오는 성조숙증의 환자들도 있지만 의학적으로 정상인데 그냥 사춘기가 약간 1, 2년 빠른 그런 조기 성숙의 아이들의 비율이 훨씬 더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사춘기 빨리 오는 아이들은 본인의 체형과 어떤 유형에 따라서 관리나 치료 전략을 좀 다르게 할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면 과체중이나 비만한 아이들은 몸에 체지방이 많잖아요. 체중이 급격히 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면서 근육을 늘리고 체지방을 줄이는 식생활이나 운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내가 살이 많이 쪘다고 다이어트를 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내가 현재 클 수 있는 키를 다 못 크게 돼요. 그래서 심한 다이어트를 하는 것은 상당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고, 오히려 적절한 그냥 체중 증가, 체중을 유지하거나 천천히 느는 전략을 선택하는 것이 더 좋고요. 사춘기가 빨리 오는 아이들 중에서요, 마르고 밥을 잘 안 먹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아이는 비만으로 인한 사춘기가 빨리 오는 그 원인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소화기능을 도와서 적절하게 체중을 늘리고 식사량을 잘 늘려서 영양 섭취를 정상적으로 시키는 것이 성장에 플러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소화기능을 도와주는 치료, 그리고 그 소화기 계속 부담되는 음식들을 좀 가리는 그런 관리가 필요한 것이죠. 사람마다 이렇게 사춘기가 빨리 오는 아이들 중에서도 내 체형이나 유형에 따라서 조금 전략을 달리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 사춘기 빨리 오는 아이들은 결과적으로 성장이 빨리 멈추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현재 내가 키가 좀 큰 편이라고 하더라도 평균이나 평균 이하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키가 클 수 있는 기간 안에 충분히 키가 클 수 있도록 내가 관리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병적으로 심한 경우에는 호르몬 치료를 병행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기능적인 어떤 문제를 안고 있는 경우에 한방치료를 관리하는 것이 이 성장에 굉장히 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